미국 동쪽 끝 메사추세츠에서 서쪽 끝 샌디에고로 이사를 떠나는 제프와 에이미 부부 right 끝없는 사막 길를 달리던 두 사람은 잠시 휴게소에 멈춥니다 <Everyone Wake up súperanu> 제프 는 도로 에서, 사 고가 날 뻔했 던 운전 자와 작은 다툼 을겪 죠. 90,000 달러, 90,000 도넛, 90,000 그런데 갑자기 차가 고장나고 사막 한가운데서 멈추게 되는데. <끝> 지나가는 차한대 보이지 않고 제프와 에이미는 그대로 고립되어 버립니다. 여기에서 <끝> 나가고 <끝> 싶어. <끝> 여기 <끝> 차가 <끝> 있어. 그때 말다툼을 했던 차가 멀리서 멈춰섭니다. No, hey! oh! 하지만 걱정거든리 금방 가동기를 가져. Yeah, 다행히 지나가던 트럭 기사의 도움을 받습니다. Well, 하지만 원인은 알수 없었죠. 어쩔 수 없이 마냥 기다릴 수만은 없어, 아내가 먼저 식당으로 가 견인차를 부르기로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견인차는 올 기미가 보이지 않는데. 손쉽게 문제를 해결한 제프는 아내가 있는 식당으로 갑니다. 그런데. 아내 에이미는 운데간데없고 식당 주인은 꽤나 불친절합니다. Favor, in, 메모를 남긴 채프는 다음 마을로 향하다가 멀리서 아내를 태워줬던 트럭을 발견합니다. 경적을 울려보지만 운전자는 반응이 없고 결국 강제로 차를 세워버리죠. 그런데 남자는 제프를 처음 본 사람처럼 대합니다. 남자는 경찰 앞에서도 시치미를 떼는데, 잔 어디를 봐도 에이미의 흔적은 찾아볼 수 없었죠. It was this truck. You have 경찰마저도 아내의 실종을 제프의 책임으로 몰아갑니다. 결국 제프는 눈앞에서 아내의 실종에 유력한 용의자를 보내주게 되죠. Sir, I there's over a 100000 people go missing in this country every year we get these kind of pictures all the time from all over the place unless there's been a ransom demand or evidence of forced abduction believe me the fbi won't even look at your case until it's been 24 hours why don't you go back to bell's get a cup of coffee Did my wife come in maybe she was in maybe she wasn't all i'm saying is that i didn't see her 제품은 이곳 사람들 모두가 어디가 이상하다는 기분을 받습니다. My wife came in here. And her name's in that pile. I had just about enough o f you. My name's Bill. y f e l l e r looking for his wife. You seen her? She came in on a truck. Right. On another truck. The one's in on it. Oh, it. 빌리가 알려준 대로 강변 쪽 도로로 향하지만 막다른 길에 도착해 차를 돌립니다. 그런데 car, oh, 시비가 붙었던 남자 얼에게 쫓기는 상황이 되죠. 얼은 누군가에게 알립니다. 차를 빠져나온 제프는 간신히 얼에게서 벗어날 수 있게 됩니다. What's going on? 얼과 또 다른 남자는 제프의 차를 실어가고 그 모습을 제프가 지켜보는데 hey. you all right? 모자란 척했던 빌리 역시 한 통속이었죠. You crawl your ass out of there. 그리고 제프의 눈앞에 트럭 기사가 서 있습니다. See the bank down there? Ninety thousand dollars from your bank account in Boston. Oh, she's still alive. Now you see that building with the flagpole coming out the top of it? That's the sheriff's station. Now before you get any half-baked ideas about calling in the cavalry, I'll send you pieces of her from time to time. Promise you, just let my wife go, please. <laughs> 그러나 이사와 차를 구매하느라 그의 수중엔 5천 달러 밖에 없었죠. Happens, just keep on bed. 제프는 조용히 도움을 요청합니다. 하지만 감시당한다는 두려움에 끝내 말을 잇지 못하죠. 납치범이 요구한 만큼 돈을 구할 수 없는 그는 머리를 쥐었자 방법을 생각해 보는데. It's me. The first car that stops you got that when do i see my wife soon enough jeff just start walking just throw the money right up here on this seat turn around step toward the truck i gave you the money now let her go 동부 번호판과 고급 차량. 이곳에 도착했을 때 이미 제프는 이들의 타겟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기대만큼 제프는 돈을 갖고 있지 않았는데. <laughs> 거를 제압한 제프는 운전석으로 몸을 옮깁니다. 그런 두 사람을 경찰이 발견하죠. 하지만 경찰은 제프를 강도로 오해하는데 무전을 남기고 아내를 구하러 다시 차에 오릅니다. 어리말한 주유소에 도착한 제프는 트럭을 찾습니다. 하지만 비슷하게 생긴 수많은 트럭 사이에서 아내를 납치한 트럭을 찾기 쉽지 않았죠. 그때. 통화 중인 남자를 발견하고 조심스레 그의 뒤를 쫓는다 간신히 트레일러의 몸을 씻습니다. 새벽녘이 다이 도착한 곳은 납치범들의 두목 레드의 집입니다. 집으로 돌아온 그는 한없이 자상한 아버지의 모습으로 변해 있었죠. 셰프는 재빨리 창고 안으로 몸을 숨깁니다. 잠시 후 납치 공범들도 하나둘씩 도착합니다. 레드는 트럭에 숨겨진 공간에서 에이미를 꺼내는데. 다행히 아직 살아있습니다. 발버둥 치던 에이미는 제프를 발견하죠. 레드는 아내에게 들키지 않기 위해 에이미를 c 하실 냉장고에 숨깁니다. 지하실 열쇠를 찾아 차에 오른 채프는 총을 발견하고 열쇠를 받아내기 위해 레드의 집으로 향합니다. 납치범 일당은 체프가 들어온 줄도 모르고 한가로이 이른 아침을 즐기고 있었죠. 그런데 레드의 아들이 나타나 제프를 켜 놓고, 레드는 어린 아들에게 살인을 지시하는 데 정신 없는 틈에 빌리가 도망갑니다. Open it. Get down, 제프는 레드와 그의 가족이 쫓아오지 못하도록 지하시 가둡니다. 하지만 이동할 차가 없었고 그 사이 도망갔던 빌리가 다시 돌아옵니다 그때 성난 황소처럼 레드가 달려듭니다 그러나 간발의 차이로 집을 빠져나오죠 하지만 얼마 못가 레드의 부하들에게 둘러싸이게 되는데 제프는 레드를 멈추기 위해 그의 차로 올라탑니다. 그러나 오히려 자신이 다리 밑으로 떨어질 위기에 처하는데, 레드 역시 벗어나려 발버둥칩니다. 결국 레드는 다리 밑으로 떨어져 죽고 제프는 무사히 아내를 구하는데 성공합니다. 사막 한가운데서 벌어지는 고립의 공포가 인상적이었던 영화 브레이크 다운이었습니다.